삐끕씨 육십 초만 집중. 코코. 카톡에 유용한 일곱 가지 꿀팁을 모아보았어. 비행기 모드에서 톡을 읽으면 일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어. 또 뭐가 있을까? 비행기 모드에서는 사진은 로딩되지 않아 볼 수가 없지. 그럴 때는 점 세 개를 누르고 서랍으로 들어가. 그러면 사진, 파일 모두 볼 수가 있어. 카톡에서 사진을 보낼 때 화질이 현저하게 떨어질 때가 있지? 화질을 원본, 동영상은 고화질을 선택해 보내주면 좋아. 삭제된 메시지를 보는 방법도 있어. 앱을 다운로드하면 돼. 친구가 나를 차단했는지 확인해보는 방법은 단체 톡방에 초대해봐. 차단했다면 초대 메시지가 뜨지 않아. 단체 톡방 알림은 너무 정신없어. 보통 거리잖아. 그럴 때 친구에게 알림이 가게 할 수도 있어. 친구 이름 앞에 골뱅이만 붙이면 돼. 가끔 택배 아저씨, 부동산 사장님이 카톡에 추가되어 곤란할 때가 있지? 연락처 저장할 때 이름 앞에 샵을 붙여봐. 그러면 카톡 친구 목록에 뜨지 않아. 실수로 카톡방을 나갔는데 사진과 동영상을 미처 다운하지 못했을 때 너무 아쉽잖아. 톡 게시판에 게시물을 보존하면 지속적으로 열람할 수가 있어. 어때, 도움이 될 것 같아? 삐끕씨도 활용해봐.